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교토 제11레이스 애니멀 인터내셔널 G2 경주, 뒷세계의 재팬 월드컵이라 불리는 또 다른 세계 최강 결정전, 작금 세계 경마 팬들을 놀라게 만든 네오 서러브레드, 그들만의 목숨을 건 리그 팡파레가 울립니다. 세계 각지에서 모인 각기 다른 성능을 가진 말들, 1번 인기는 지래프, 2번 인기는 거대한 몸을 가진 점보람프라가 들어옵니다. 전마 게이트인 출발 준비 완료. 시작되었습니다. 각마 문제없이 출발합니다. 왕 중의 왕, King of Animal의 자리를 차지하는 것은 누가 될 것인가? 선두는 1번 카멜 크런치, 입이 바싹 마를 것만 같은 말, 기수는 압둘압둘, 2위 2번 버닝 비프, 스페인에서 온 페드로가 타고 있습니다. 뜨거운 열정으로 고기를 굽는 냄새가 납니다. 3위 5번 콩콩 Made in China, 4위 3번 지래프, 목이 긴 말입니다. 5위는 4번 점보람프라, 여기도 목이 긴 말입니다. 잔디를 밟고 지나간 발자국이 크다. 6위는 7번 호주에서 온 오지 호스, 뒷다리에 힘이 많이 들어간 듯 앞다리는 움직이지 않는다. 4마신 떨어져서 낮은 위치에서 6번 코모도 페로페로 포복전진으로 나아갑니다. 마지막 1기가 부족합니다. 어디서 달리는 것인가? 아직도 스타트 지점 8번 거북돌이. 작전은 추입인과 스태미너를 아끼면서 달립니다. 조금은 동물원의 냄새가 나는 애니멀 인터내셔널 경주, 선두는 현재 카멜 크런치, 이어서 콩콩, 그리고 나란히 버닝 비프가 달립니다. 마지막 직선, 선두는 카멜 크런치, 외곽 버닝 비프가 추격한다. 그리고 압둘압둘이 스프링클러 원심력을 이용한 가속을 펼치며 1마신 정도 벌리기 시작합니다. 외곽에서 버닝 비프가 달린다. 여기서 뒤따르는 지래프의 목이 상하 진자 운동을 이용한 가속, 목에서 불꽃이 튀기 시작합니다. 불꽃이 튄다. 엄청난 목, 점보람프라의 목에서도 불꽃이 튄다. 나란히 달리는 것은 점보람프라 지래프가 서로의 목을 흔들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앙! 얽혀버린 둘의 관계, 누가 공이고 누가 수인가? 그런 취미는 없다. 달라붙지 마라. 저리 비켜. 지래프 골! 지래프가 들어왔습니다. BL에서는 싫어요 싫어요도 좋아요의 한 형태. 동의하듯 지래프도 크게 머리를 위아래 위위아래 흔들고 있습니다. 확정되었습니다. 1착 3번 지래프, 2착 4번 점보람프라가 들어왔습니다. 애니멀 인터내셔널 다음 경기의 승리 예상은 아래쪽에서 받겠습니다. 베이비메탈.